지난달 프라보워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은 프랑스를 방문해 방위산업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당시 프랑스 언론에서 인도네시아가 프랑스 전투기 라팔을 구입할 거라고 하자 프라보워 장관은 이것은 프랑스의 희망사항일 뿐이라고 일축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 프랑스 언론의 말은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프랑스 측에서 사 점 오 세대 라팔을 구매하면 전투기 기술까지 모두 이전해주는 통큰 제안을 했다는 것입니다. 한 소식통은 현재 인도네시아가 라팔 구매 쪽으로 기운 것이 맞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그동안 한국과 차세대 전투기 공동 개발을 하며 분담금을 제대로 내지 않았던 인도네시아가 프랑스 전투기를 산다는 소식에 국내에서는 분노의 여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 사업은 인도네시아와 지난 구월에 일 년 만에 재협상이 진행되었으나 여전히 답보 상태입니다. 현대 인도네시아가 주재하는 분담금은 무려 오천억 원에 이릅니다. 인도네시아는 돈이 없다고 했지만 프라보워 장관은 지난해 시월 취임 이후 러시아, 오스트리아, 프랑스, 미국 등을 다니며 전투기를 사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당장 필요한 전투기를 사는 것이라서 공동기술을 개발하는 케이에프엑스와는 다르다고 했지만 결국 인도네시아는 프랑스의 전투기를 사면서 기술까지 받으려 하며 앞으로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포기하려는 게 아니냐는 관측까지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국내 방산업계 관계자는 지금까지 인도네시아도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삼천억 원을 투자해 쉽게 포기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인도네시아가 프랑스의 계약에 대한 과장된 정보를 흘리면서 자신들이 더 유리하게 기존의 계약을 뒤바꿔 협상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최근 밀린 분담금 오천억 원을 탕감해달라며 분담률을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춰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연체금의 현물 납부, 핵심 기술의 추가 이전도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인도네시아는 추가 계약한 한국산 잠수함에 대해서도 취소할 것이라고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인도네시아가 더 이상 이 같은 몽니를 부리지 않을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십일 인도네시아 언론에서 인도네시아의 국방장관 프라보워가 교체될 수도 있다는 보도였습니다. 한국과의 케이에프엑스 개발에서 기존 계약을 지키지 않고 훼방을 놓았던 중심에는 프라보워 국방장관이 있었습니다. 대선에서 조코위 대통령과 싸워 두 번이나 패배했던 프라보워는 국방장관이 되자마자 한국과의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진행에 브레이크를 걸며 방해했습니다. 결국 조코위 대통령이 이번 개각에서 그를 농림부 장관으로 이동시킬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보도되었습니다. 국내에서는 그가 국방장관에서 농림부 장관이 된다면 앞으로 케이에프엑스 사업은 다시 순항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케이에프엑스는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무기 개발 사업으로 불리며 이제 일 호 시제기가 제작되고 있는데 최종 조립 현장에서는 미국 록히드 마틴에도 없는 첨단 장비가 큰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자동 조립 장치와 대형 로봇 드릴링 시스템의 존재였는데 이 장비는 국내에서 연구 개발된 것으로 국내 전투기 제조 인프라의 발전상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비였습니다.
최종 조립을 지휘하고 있는 이일호 한국항공우주산업 상무는 앞으로 케이에프엑스 개발에 성공하면 대한민국은 세계적인 항공 선진국으로 도약할 것이라며 그렇게 되면 케이에프엑스는 삼성 휴대폰과 반도체, 현대자동차에 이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브랜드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최근 한화 디펜스가 삼조 원 규모의 인도 자주방공포 미사일 시스템 사업에 우선 협상자 지위를 유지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러시아는 인도에서 한국의 자주방공포 미사일 시스템인 비호복합을 도입한다고 하자 기술 개선이 필요하다며 방해해왔습니다. 단수 후보로 선정되었던 한국의 삼조 원의 대공무기 수출 사업에 러시아가 제동을 건 것입니다. 인도가 러시아 무기 의존도가 높다는 점을 노려 러시아는 인도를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인도는 최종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한국의 비호복합은 놀랍게도 러시아 업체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 인도국 당국의 유일한 선택을 받았습니다. 알마즈 안테이 업그레이드형 퉁구스카, 판치르 시스템 등 이 분야 선두주자였던 러시아는 한국에 패배할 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기술은 예상치 못할 정도로 엄청났다는 것입니다. 러시아는 뒤늦게 인도 국방부에 재평가를 요구하는 서한을 보내기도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한국은 비호복합을 현지에서 제조한다는 현지화 전략을 쓰며 지속적으로 설득해 인도의 최종 선택을 얻어냈습니다. 이로 인해 러시아의 육십이 퍼센트의 무기 의존도를 보였던 인도 시장이 앞으로 한국에게도 열릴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 우리나라 두 번째 삼천 톤급 잠수함의 진수식이 열렸습니다. 이 잠수함은 봉오동 청산리 전투의 주역인 안무장군의 이름을 따 안무함으로 불렸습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은 진수된 안무함에서 백 년 전 만주벌판을 호령했던 장군님의 유풍당당한 기개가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안무함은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삼조 원을 투자해 최초 국내 독자 설계로 삼천 톤급 잠수함 세 척을 확보하는 사업의 이번함입니다. 앞서 장보고 쓰리급 일 번함은 도산 안창호함으로 이름이 정해지며 이천십팔 년 구월 진수식이 이뤄졌습니다. 감격스러운 것은 한국은 삼천 톤급 잠수함을 기점으로 천구백팔십칠 년 독일과 첫 잠수함 구매 계약을 체결한 지 약 삼십 년 만에 잠수함 설계국 반열에 오른 것입니다. 안무함은 현재 국산 기술 칠십육 퍼센트로 만들어졌고 앞으로 더욱 국산화율을 높이겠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안무함은 미국과 러시아의 핵잠수함보다 위력적인 한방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안무함은 핵잠수함도 아니고 크기도 작지만 치명적인 cold launch 방식의 미사일 수직 발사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무함에 장착된 탄도미사일이나 순항미사일을 쏘는 수직 발사관 여섯 개는 발사관에서 고압 고열의 가스로 밖으로 불어낸 미사일이 점하에 날아가도록 만드는 cold launch 방식입니다.
이는 미사일이 발사관 내에서 점화된 후에 발사되는 hot launch 방식보다 잠수함의 손상을 줄일 수 있고 적에 노출될 가능성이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유사시 탄도 순항 미사일로 동서해에서 북한 대부분 지역에 핵미사일 기지와 지휘부를 최단 시간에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이나 일본 등 주변국에도 위협적이라며 주변국들은 이를 전략무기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것은 안무함은 고성능 연료 전지를 적용해 수중 잠항 기간이 늘어났지만 디젤 엔진의 한계로 인해 최대 속력으로 움직이면 몇 시간 만에 배터리가 소진되고 한 달 이상 수중에 머물기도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 군은 핵추진 잠수함을 추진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올해 들어 공식화한 사천 톤급 잠수함은 디젤 엔진이 아닌 원자력 엔진을 탑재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무함의 건조 소식에 일본 내에서는 때 아닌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해군은 이천십 년 취역한 안중근함 이래로 김좌진, 윤봉길, 유관순, 홍범도, 이범석, 신돌석, 도산 안창호 등 독립운동을 했거나 광복 후 국가발전에 기여한 인물에서 잠수함 한 명을 따오는 전통을 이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이름 짓기에 일본 네티즌은 발끈하며 이 같은 전통은 완전히 일본을 적국으로 상정하고 있다. 한국이 원자력 잠수함을 추진하는 것은 핵무장도 시야에 넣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직도 역사를 왜곡하고 평화헌법을 바꿔 전쟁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되겠다는 일본은 최근까지도 독도에 대한 야욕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한 일본 네티즌은 한국의 안무함을 북한과 연관지어 두려움에 섞인 이 같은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것은 위협이다. 이 잠수함에 북한의 핵미사일을 여섯 발 탑재하면 태평양 쪽에서 도쿄로 핵미사일을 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된다. 그렇게 되면 한국이 오랫동안 노렸던 대로 되고 만다. 동시에 여섯 발 발사되면 패트리어트 피에이씨 쓰리로는 막을 수 없다. 한 발 도쿄에 명중되면 일본과 일본 경제는 끝날 것이다.
미국 정치권은 그간 우크라이나 스캔들로 숱한 홍역을 치렀다. 스캔들의 한 축에는 민주당 대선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의 아들 헌터가 있다. 헌터는 한때 우크라이나 에너지 회사 부리스마 홀딩스에 몸담았는데 부리스마 사주는 돈 세탁, 횡령 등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었다. 조 바이든이 부통령으로 재임하던 이천십육 년 초 우크라이나 측에 부리스마를 수사 대상에서 제외하라는 압력을 가했다는 것이 의혹의 골자다. 지난해 공수는 뒤바뀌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를 이용해 정적을 제거하려 했다는 새로운 의혹이 제기되면서다. 민주당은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 심판대에 세웠다. 청문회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통화 등을 통해 바이든 부자 수사를 종용한 사실이 드러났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요구를 사억 달러 규모의 군사원조와 결부했다고 전 현직 미당국자들은 증언했다. 개인의 정치적 이해관계를 위해 외교를 이용했다는 것이다.
지난 이월 공화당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상원에서 탄핵안이 부결되면서 우크라이나 스캔들도 연기처럼 사라지는 듯했다. 그러나 대선을 보름여 앞두고 대중의 뇌리에서 잊혀가던 이름들이 다시 소환되고 있다. 뉴욕 포스트가 헌터의 것으로 추정되는 컴퓨터에서 확보한 이메일 내용을 보도한 데 이어 트럼프 대선 캠프가 스모킹건이 드러났다며 우크라이나 스캔들 재점화를 시도하고 있어서다. 바이든 부통령 시절 우크라 기업인 만났나. 뉴욕 포스트는 지난 십사일 부리스마 측 인사가 이천십오년 사월 칠일 헌터에게 이메일을 보내 나를 워싱턴에 초대해주고 또 당신의 부친을 만나 함께 시간을 보낼 기회를 줘서 감사하다고 밝혔다고 보도했다. 바이든과 부리스마 측 인사 간 만남이 실제 있었으며 이 이메일이 전달된 지 팔 개월도 안 돼 바이든이 우크라이나 측에 수사 중단과 검찰총장 해임을 압박했다는 것이 보도의 요지다. 실제 우크라이나 검찰총장은 이천십육년 삼월 해임됐다. 바이든 후보 측은 검찰총장 해임을 요구한 것은 사실이라고 인정한다. 그러나 그 이유는 유럽연합도 공유하고 있는 부패 우려 때문이었다고 반박한다. 바이든 후보 캠프는 당시 일정을 검토해보니 그런 만남은 없었다며 뉴욕 포스트 보도를 일축했다. 헌터의 변호사 조지 메서리스도 내가 확실히 아는 것도 그런 만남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이라고 했다. 에이에프피통신 역시 실제 만남이 이루어졌는지 언제였는지에 관한 명확한 설명이 없다고 지적했다. 엔비씨 방송은 해당 이메일이 진짜인지 조작된 것인지도 불분명하다고 했다. 스모킹건 담겼다는 컴퓨터는 어디서 나타났나? 뉴욕 포스트가 확보한 자료는 트럼프 캠프 측으로부터 제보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메일 등 자료가 든 컴퓨터는 맥북 프로 노트북으로 지난해 사월 오하이오주 델라웨어주의 한 컴퓨터 수리점에 맡겨졌는데 주인이 나타나지 않자 수리점 사장이 열어봤다고 한다. 사장은 컴퓨터 안에 든 내용이 심상찮아 연방수사국에 신고하는 한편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인 루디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 측에 연락한 것으로 전해졌다. 수리점 사장은 보바이든 재단의 스티커가 있어 노트북 주인이 헌터인 줄 알았다고 밝혔다. 컴퓨터 하드디스크는 에프비아이에 넘어가기 전 복사돼 줄리아니 측에도 전달됐다. 하드디스크에는 헌터로 추정되는 인물이 코카인을 흡입하면서 신원 미상 여성과 성행위를 하는 십이 분짜리 동영상과 성행위 장면을 찍은 사진들도 담겼다고 뉴욕 포스트는 보도했다. 그러나 미 시사평론가들은 범죄 정황이 잔뜩 담긴 노트북을 수리점에 맡기고 장기간 찾아가지 않았다는 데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엔비씨 방송은 누군가 헌터 계정에서 자료를 해킹한 뒤 자연스레 유출된 것처럼 꾸민 것이라는 관측도 제기된다고 보도했다. 미국 매체 데일리비스트는 수리점 사장이 노트북 파일을 보고 나서 수사당국에 연락했다고 말했다가 사실은 에프비아이가 먼저 자신을 찾아왔다고 하는 등 횡설수설했다고 전했다.
에프비아이 해외 공작 여부 수사. 에프비아이는 이번 사건이 해외 정보기관과 연관됐는지를 조사하고 있다고 엔비씨 방송이 십육 일 두 명의 정통한 소식통을 인용해 전했다. 수사는 이메일 사실관계보다 출처 쪽에 집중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러시아 같은 적성국이 바이든 후보에게 불리한 정보를 유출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것이다. 에프비아이의 수사 결과와 내용 공개 여부, 시점 등에 의해 올해 대선판이 흔들릴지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다. 바이든 암살 시도 적발. 조 바이든 미국 민주당 대통령 후보 암살 음모가 적발됐다. 지난 오월 사건으로 지난달 기소된 것으로 확인됐다. 이십삼 일 더 힐, 씨엔비씨 등 외신에 따르면 노스캐롤라이나에 거주하는 올해 열아홉 살의 알렉산더 트라이스먼이 지난달 아동 포르노 소지 혐의와 연휴 기간 대량 살상, 바이든 후보 암살 음모로 기소됐다. 당국이 트라이스먼의 전자기기들을 수색한 결과 수많은 범죄 혐의가 나왔다. 그의 소셜미디어 계정과 전자기기에서는 그가 소지한 다양한 무기류 사진들이 발견됐고 크리스마스나 블랙프라이데이에 총기를 통한 대량 살상 계획도 있었다. 또 아동 포르노와 아동 성폭행 관련 자료들도 나왔고 바이든 후보 주소지를 인터넷으로 검색한 흔적들도 다수 포착됐다. 수사당국에 따르면 트라이스먼은 뉴햄프셔주에서 에이알 십오 자동 소총을 구입했고 바이든 자택에서 육 킬로미터 근방 안에 있는 웬디스 햄버거 가게에도 들렀다. 그는 또 점검 항목표도 만들었다. 이 목록은 실행이라는 말로 끝나 있었다. 아울러 트라이스먼은 조 바이든을 죽여야 하나? 라는 밈도 소셜미디어 계정에 올렸다. 그는 범행 후 해외 도피 계획까지 세워뒀던 것으로 보인다. 위조 폴란드 여권이 그의 하드드라이브에서 발견됐고 한 캐나다 로펌에 캐나다 시민권 취득에 관해 보낸 이메일들이 다수 발견됐다. 그의 암살 음모는 지난 오월 적발됐다. 오월 이십팔 일 노스캐롤라이나주 캐너폴리스의 한 은행 앞에 주차해 있던 그의 흰색 밴을 은행 직원이 수상하다며 경찰에 신고해 들통났다. 은행 직원은 차창 안으로 에이알 십오로 보이는 자동 소총 한 자루와 권총 박스, 총탄, 폭약으로 의심가는 물체를 보고 신고했다. 경찰은 즉시 밴을 견인했고 그 안에서는 오십만 구천 달러 현금과 생존, 폭탄 제조, 즉석 총기 제조, 이슬람 관련 서적들도 발견됐다. 또 에이알 소총, 루거 권총 등 다수의 총기류도 발견됐다.